안녕하세요. 김동건 바른치과 원장 김동건입니다. 오늘은 치과 엑스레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오늘 주제를 이야기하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유튜브를 도와주고 계신 윤 피디님, 우리 피디님 덕분입니다. 피디님이 저희 치과 엑스, 치과에 올 때마다 어 제가 엑스레이 이렇게 하나둘씩 좀 찍고 좀 봐드리고 했었는데, 그럴 때마다 너무 엑스레이를 너무 자주 찍는 게 아닌지, 자주 찍어도 안전한지 그런 의심의 눈초리로 저를 봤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제가 안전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주제를 선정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먼저 드리면은 어, 치과 엑스레이는 매우 안전합니다. 어, 경조직, 즉 치아나 뼈에 이런 경조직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우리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겉으로 볼 수 없는 내부의 문제나 구조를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죠. 그걸 바로 엑스레이를 찍는다고 하는데, 치과에서 찍는 엑스레이 종류는 뭐 많지는 않습니다. 크게 뭐 큰 엑스레이, 그걸 파노라마 엑스레이라고 하죠. 그걸 찍고, 또 이렇게 작은 엑스레이, 이거를 치근단 엑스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두 개, 그리고 또 하나 가끔 찍는 어, 씨티, 이렇게 세 개, 음, 그리고 교정을 할 때 찍는 cephalo 엑스레이, 뭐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인 치과 의원에서 찍는 엑스레이가. 그래서 각각 촬영 종류에 따른 방사선 노출량이 좀 달라요. 그래서는 제일 적게 방사선이 노출되는 치근단 엑스레이를 보면은 어, 이게 디지털과 아날로그에 따라 수치가 조금 다른데, 보통 영 점 영영이 또는 영 점 영영삼 밀리시버트가 한 장 찍을 때 노출되는 방사선 양이에요. 어, 그리고 조금 더 큰 엑스레이인 우리 파노라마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일 밀리시버트 이 정도가 방사선 노출이 됩니다. 그리고 씨티 촬영을 했을 경우에는 영 점 영영삼에서 영 점 영영오 이 정도 수치의 방사선이 노출이 돼요. 이게 영 점 영영영이고 뭐 밀리시버트 이런 단위가 많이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비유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어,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한번 갔다가 왔을 때 그때 노출되는 방사선 양이 영 점 일 밀리시버트예요. 우리가 비행기 탈 때 방사선에 많이 영향을 받는다는 건 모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양이 영 점 일입니다. 그러니까 치과에서 찍는 엑스레이 그 노출량이 굉장히 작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
그리고 우리가 사실 비행기를 타던 뭐 엑스레이 치과에서 엑스레이를 찍던 안 찍던 그냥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자연 방사선에 노출이 돼요, 항상. 그 양이 뭐 나라마다 뭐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전 세계 평균은 이 점 사라고 합니다. 음. 어, 그 자연 방사선은 공기 중에도 있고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도 있고 지구에서도 또 나오기도 하고 다양한 곳에서 노-, 항상 자연 방사선이 있고 그 수치가 일 년에 이 점 사죠. 좀 많은 곳에서는 삼 점 영 이 정도 본다고 해요. 지역마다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치근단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천 장, 천오백 장을 찍어야 우리가 일 년에 그냥 받는 자연 방사선 양과 비등비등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치과 엑스레이가 얼마나 안전한지 알 수 있죠. 매일 사진 촬영을 하더라도 문제가 없는 수치입니다. 물론 매일 촬영한 일은 없죠. 치과에 뭐 자주 올 때는, 치료를 받을 때는 며칠에 한 번씩 오고, 또 정기검진 받을 때는 세 달, 여섯 달 또는 일 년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치과 엑스레이는 매우 안전한 수치고 자주 찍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. 음.